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무사히 생방송을 마치고 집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어허, 아유, 그냥 밤에도 비가 그냥 조록조록 오더니 아직도 날씨가 참 흐리네요. 요새 날씨가 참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러면 세차를 못하는데. <clears throat> 아, 제가 지난주에 교통사고가 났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어제 MRI를 찍었거든요. MRI를 찍었는데 꾀병이 아니라 엉덩이의 바로 위쪽 그 척추의, 네, 감사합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척추의 아래쪽에 있는 척추뼈 사이에 어허 디스크가 두 개가 제가 삐져나와 있는 상황이래요. 근데 이게 뭐 보통 일반인들 다 있는 거고, 뭐 수술하거나 간단한 시술까지는 안 해도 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 삐져나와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이제 다이렉트로 직접적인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래서 통증이 있는 거래요. 그래서 척추가 건강한 척추는 아니고, 원래 저희 또 집안 내력이 좀 척추가 다 안 좋으신데, 그래서 척추 두 개의 디스크가 지금 살짝 요만큼 삐져나온 상황에서 원치 않는 충격을 받아버려서, 그래서 의사가 아, 이거는 치료를 꾸준히 받아야 된다, 부지런히 받아야 된다, 안 아픈 게 아니다, 확실히 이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저도 아프니까 받아야죠. 이게 뭐 합의금을 노리고 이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사람이 아픈데. 그것도 억울하게 사고를 당한 거잖아요. 아이고, 원치 않는 사고를 당해가지고, 아, 진짜 이게 뭔 고생인지. <clears throat> 그래서 늘 이렇게 제가 운전을 하는 걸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정말 주변 상황을 정말 많이 봅니다. 제가 또 운전병 출신이거든요. 강원도 철원에서 5톤 트럭 운전병이었는데, 아무튼 그건 TMI고. 근데 서울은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내가 조심한다고 조심해지는 것도 아니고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일주일에 최소 2번, 많으면 3번 열심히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병원을 꼬박꼬박 다닌다는 것도 정말 힘든데, 주변에서는 또 그 정도면 그냥 입원하는 게 낫지 않냐 그런 친구도 있었는데, 사실 입원을 하면 일을 할 수 없잖아요. 먹고 살아야죠. 그게 뭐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 직장인도 아니고. 아, 여기는 이렇게 차가 맨날 막히냐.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아주 기분이 좋은 목요일입니다. 생방송이 다 끝나서 뭐 오늘은 뭐 한가하네요. 이따가 저 노래 오디션이 하나 있어가지고 노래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아침이라 이따 목이 좀 풀린 다음에 불러야 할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 급하게 오디션 연락을 받았어요. 정말 높은 노래인데 이거를 가수를 소화하기엔 단가가 비싸고, 그렇다고 배우를 소화하기엔 음이 안 올라가고, 그렇다고 그냥 성우를 섭외하기에도 노래를, 그러니까 고음역대를 뚫을 수 있는 사람이 쉽지 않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 SNS를 유심히 보시던 친한 감독님께서 밤에 전화를 주셨습니다. 평소에 잘 보고 있었는데 노래방 가서 샤우팅을 하는 걸 보시고 기억에 남으셨다고. <laughs> 그래서 이따가 낮에 목 좀 풀리면 <laughs> 노래 좀 잘 불러서 확인 좀 하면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이따 집에서 불러야 될까 노래방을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또 잘 되면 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니까. 제가 사실 노래방을 정말 어릴 때 이제 부모님을 따라서 가다가 초등학교, 중학교 쉬고 고1 때, 17살 때죠? 그때부터 친구들하고 이제 빠져가지고 노래방을 엄청 갔습니다. 진짜 어떨 때는 막 하루에 가서 5시간까지 불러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미쳤죠. 아, 그래서 목이 이렇게 약한지 다 끌어다 썼는지. 아니 뭐 어떻게 보면은 그때 덕분에 지금 뭐 이런 목소리를 남들보다 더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왜냐면 남들의 그 배가 되는 트레이닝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뭐 지금도 뭐 어딜 가서 다 잘하니까요. 아무튼 모든 삶의 경험이 나의 재산이 되는 이 바닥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정말 이것저것 많이 해야 되고 많이 겪어봐야 되고 많이 알아봐야 되고 찾아봐야 되고 <clears throat> 찾아가 봐야 되고 경험해봐야 되고 만나봐야 되고 그런 게 이제 하나 둘 셋 넷 쌓이면 나라는 사람의 그 뭐라 그럴까요? 지식의 총량? 뭐 재능이 막 펼쳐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저기 분야 다 찍먹찍먹하고 다니다 보면 뭐 어정쩡한 미식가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거 덕분에 지금도 잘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또 MBTI가 ENFJ거든요. ENFJ라고. 아주 소수의 유형이라고 하는데 뭐 전체 유형 중에 1%랬나 2%랬나. <clears throat> 정말 외향적이고 정말 계획적이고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걸 정말 싫어하고 많은 사람을 챙겨주고 싶어하고 공감해주고, 사실 그런 거 따지면 진짜 피곤한 유형인데 뭐 어쩌겠어요. 제 천성이 그런 걸. 그래서 저는 또 그렇게 살아야 마음이 편해요. 네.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칙칙칙칙칙 해가지고 오늘 하루의 일과 쳐내야 될 거 탁탁탁 쳐내고 그 리스트가 점점 이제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쾌감을 느끼는 거죠. 사실 그거 덕분에 여기까지 온 걸 수도 있어요. 그런 게 하루 이틀 한 달 1년 10년 누적이 되면 남들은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저는 계속 나아가고 있는 거니까, 앞으로 또 나아갈 거니까 뭐 이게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좋겠네요. 뭐 계속 긍정적이게 노력은 할 테지만. 어제 아주 감동적인 일이 한 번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인스타래 유튜브에서 보셨듯이 3월 초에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정말 오랫동안 함께 일했던 감독님이 있는데 너무 바빠서 제 결혼식이 4월인 줄 아셨던 거예요. 제가 이제 청첩장 드렸는데 어제 오랜만에 갔죠. 그랬더니 벌써 하셨냐고. 네, 잘했습니다. 했더니 너무 미안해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괜찮다고 축하해 주신 걸로 뭐 감사하다고 막 이랬는데, 나중에 이제 녹음 끝나고 나니까 작은 봉투에 직접 자필로 편지까지 써주셔가지고 늦었지만 축하한다면서 축의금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적지 않게 주셨어요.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성우 윤건 성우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하지 못해 죄송하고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뭐 이런 편지였는데, 물론 글씨는 많이 이제 뭐 들고 쓰셨는지 뭐 아무튼 뭐 삐뚤빼뚤하긴 했지만 그 뭔가 아저씨 감독님이시거든요. 저보다 조금 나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평소에 이제 제가 다른 유튜브 예전에 했던 것도 많이 즐겨 들어주셨고 저 방송하는 것도 아시고 되게 오래 같이 일을 했어요. 한 5년 넘게 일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반드시 자기는 꼭 갈 거다 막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 너무 미안해하시고, 그래서 감사했죠. 그래서 친구들하고 와이프한테 자랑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인생을 막 살진 않았구나. 이렇게 축하해주고 인정해주는 사람들도 있구나. 그래서 되게 어제 기분 너무 좋은 날이었어요. 오셨으면 식사라도 대접하는 건데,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일 잡혀서 가면 또 맛있는 거 좀 사들고 가야죠. 그래요. 항상 늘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아예 정말 제가 이번에 청첩장 연락을 돌릴 때 좀 느꼈던 게, 그 어제 축하해주신 분하고 비슷한 시기에 같이 일을 시작해서 비슷하게 오래 일한 다른 분이 있었거든요. 다른 감독님인데 그분한테 제가 이제 긴 장문의 연락과 함께 청첩장을 보냈죠. 와, 그런데 읽고 씹으셨어요. 제 문자를. 읽은 거 확인했는데. 근데 더 대박인 건 제가 그분 어머님 장례식 때 조의금을 보냈었다는 거죠.
그래서 막 그 끝나고 큰일 치르고 아 고맙다 정말 잊지 않겠다 막 이러셨는데 막상 제 청첩장에는 아예 뭐 무시를 하시니까 거기서 좀 사실 현타를 느꼈거든요. 아 정말 제가 열을 잘해도 이렇게 하나씩 제 마음이 전달이 안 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원체 주변 사람들 많이 챙기고 싶어하고 챙기는 걸 즐겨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인데, 그래서 거기서 야 인생에 한 번 있는 결혼인데 그거를 돈을 바라고 연락한 것도 아니고 그냥 기쁜 소식이라 그냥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괜찮은데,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올 2024년도 1분기에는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 참 사회생활 어려워요. 좋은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나쁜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 어떤 말 한마디로도 천냥빚을 갚을 수 있지만 말 한마디로도 천냥빚을 질 수 있다는 사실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아휴, 왜 딴 데는 가는데 여긴 안 가니? 여기가 지금 SBS에서 나와서 넘어가는 목동교인데요. 늘 막혀요. 사실 여기 고가도로 있을 때는 안 막혔거든요. 아예. 왜냐면 고가로 빠지는 사람들 쭉 바로 빠져나가면 되고, 직진하는 사람만 저기 신호 걸리는데 직진 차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근데 여기 이 사시는 분들의 뭐 민원이 많았는지 <clears throat> 고가도로를 철거하고 나서는 이렇게 됐어요. 겉으로 보긴 이쁜데 막상 차를 끄니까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사실 근데 이게 뭔가 원테이크의 맛이 있지 않나요? 여기까지 사실 지금 15분을 떠들었는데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이 뭐 많진 않을 거예요. 누가 보고 있을까요? 보다가 끊는 것 같던데. 15분 34초. 아, 가자. 집에 좀 가자.
아, 야, 이건 카니발이 밑에 개조한 건가? 원래 이렇게 밑에 안 붙어 있을 텐데. 하면은 렌트카겠죠? 그쵸. 아, 또 천천히 들어가시네. 안돼, 안돼, 넌 안돼, 넌 안돼, 넌 안돼. 삐져나올 생각하지 마. 깜빡이도 안 켜고 삐져나오려고 바퀴만 돌리고 있어요. 양아치죠. 깜빡이를 켜고 살살 들어와도 모자랄 판에. 아하이. 신호가 또 걸렸네요. <clears throat> 사실 저는 이렇게 떠드는 게 재밌어요. 관종이라 뭐 이렇게 막 나대는 성격은 아니지만 그래서 뭐 익숙하죠. 아, 근데 브이로그 영상은 많이 안 보시고 지금 축가 영상만 지금 조회수가 또 1000을 넘었습니다. 처음이에요. 하지만 댓글은 안 달린다는 거. 이거를 사실 좀 제 결혼 팁을 한번 이따가 썰을 한번 또 풀어서 하고 싶은데, 아, 그거를 영상과 사진을 같이 쓰기가, 아, 또 편집을 또 제대로 해봐야 될 텐데 만들어 보려고요. 아무튼 오늘의 주저리 주저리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침이신 분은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밤이신 분은 좋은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 뿅.